인천 추억찾기 22편 송현초등학교 앞 송현동 66번지를 찾아가 봅니다. 송현초등학교는 화수이동 행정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송현동 66번지는 화수동과 송현 1, 2동 지역에 위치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송현초등학교 정문 앞에 송현동 66번지 아주 오래된 목욕탕이 하나 있어요. 저 어렸을 때에도 갔던 목욕탕인데 1960년부터 영업을 해왔다고 하네요. 이름하여 세계목욕탕. 옛날엔 남탕도 있었다는데 지금은 남탕, 여탕 공간을 터서 여탕만 운영한다고 합니다. 저희 어릴 땐 남자아이들도 초등학교 1, 2학년 때까지만 해도 명절이 다가오면 엄마 따라 들어갔던 목욕탕이지요. 사람들은 바글바글 많은데 그 안에서 물장구 치고 놀다가 엄마한테 등짝 맞았던 기억들도 있으실 겁니다. 자, 초등학교 앞 주택가입니다. 옛날엔 이곳을 사택이라고 불렀던 것 같은데 일본식 2층 집 형태이고 현관 들어서면 바로 앞에 2층 올라가는 나무 계단이 있었어요. 2층엔 일본식 다다미가 깔려 있고 밖을 내다보는 창이 아주 커서 여름에는 형님들을 따라서 문을 열고 1층 지붕 위에 올라가 앉아있던 기억이 납니다. 맞은편 집과 아주 가깝기 때문에 맞은집 아이들과 지붕에서 서로 큰 소리로 대화했던 기억도 납니다. 이 작은 골목 안에도 주택 사이사이 사람 하나 다닐 수 있는 아주 좁은 골목이 있었어요. 동네엔 공중 화장실도 있었던 것으로 기억하는데요. 첫 번째 골목은 60년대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어요. 두 번째 골목 좌측 두 번째 집이 저희 집이었는데 지금은 빌라가 들어서 있습니다. 어릴 적 골목길에서 아이들과 뛰어놀던 기억이 아주 생생하게 납니다. 기밀 레슬링 할 때는 온 동네 사람이 TV가 있는 집에 모여 앉아서 17인치 정도의 흑백 테레비를 봤지요. 남자아이들은 뒤에서 레슬링 흉내를 낸다고 장난하다 다치기도 했었지요. 전화도 동네에 한 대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옆집 전화도 받아주고 전화기도 빌려주고 그러던 시절이었네요. 자, 이렇게 송현초등학교 앞 66번지 동네를 잠깐 다녀와 봤습니다.